저는 아침마다 창문을 열어요. 차가운 공기가 확 들어오면 아, 계절이 바뀌었구나 싶죠. 그 바람 속에 마른 냄새가 살짝 섞여 있어요. 목이 따갑고 기침이 한 번씩 나오죠. 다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이맘때면 늘 목이 칼칼했어요. 하루 종일 기침이 이어지면 괜히 예민해지고 피곤해지잖아요. 약을 먹으면 잠깐 괜찮다가도 금방 다시 목이 막혀요. 그럴 때마다 왜 이렇게 매년 똑같을까 싶었죠. 그러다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내 몸을 좀 다르게 돌봐볼까? 그때 떠오른 게 어릴 적 어머니의 배찜이었어요. 배 속을 파고 꿀 한 숟갈, 생강 한 조각 넣어서 뚜껑 덮고 천천히 찌던 그 냄새. 달콤하면서도 은은한 향이 방 안에 가득 퍼졌죠. 그걸 한 숟가락 떠먹으면 목을 타고 부드럽게 내려가면서 따뜻해졌어요. 그때 어머니가 늘 그러셨어요. 약보다 이런 게 훨씬 낫다. 그 말이 그땐 그냥 지나갔는데 이제야 얼마나 맞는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는 배를 그냥 과일로만 안 먹어요. 따뜻하게 쪄서 꿀이 스며든 배즙을 마셔요. 처음엔 생강향이 매워서 조금 힘들었는데 며칠 지나니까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손끝이 덜 차갑고 밤에 잘 때 목이 덜 따갑죠. 약도 안 먹었는데 아침에 기침이 줄었어요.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싶었죠. 그때 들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부산에 사는 김명자 할머니 이야기예요. 75이신데 해마다 환절기만 되면 기침이 너무 심하셨대요. 밤마다 기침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죠. 병원에서는 이상 없다고 하고 약국에서 감기약만 사드시던 나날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배와 생강, 꿀을 함께 끓여 드셨대요. 며칠 지나지 않아 기침이 확 줄었답니다. 할머니는 그걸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내 인생의 단비 같아. 한 모금 마시면 숨이 편해져. 그 말을 듣는데 저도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몸이 회복될 때 느껴지는 그 안도감, 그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저는 잘 알아요. 용인에 사는 이덕봉 어르신도 비슷했어요. 69이신데 평소에 속이 차고 소화가 잘 안 되셨대요. 찬 바람만 불면 손이 시리고 몸이 움츠러들었다죠. 그런데 아침마다 생강차에 꿀을 넣어 드시기 시작했대요. 며칠 지나자 손발이 덜 시리고 밥맛도 돌아왔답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저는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어요. 생강이 몸을 데워주고 꿀이 그 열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거죠.
따뜻한 한 잔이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녹여주는 거예요. 이제는 누가 목이 따갑다거나 기침이 난다고 하면 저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해요. 배를 찌고 꿀이랑 생강을 조금 넣어보세요. 하루 이틀만 해도 훨씬 나을걸요. 다들 반신반의 하다가 며칠 뒤에 꼭 찾아와요. 정말 낫더라니까. 그럴 때마다 저도 웃어요. 우리가 잊고 있던 자연의 힘이 결국 제일 확실한 약이 아니겠어요. 저는 생강을 처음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매워서 입이 얼얼하고 냄새도 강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몸이 으슬으슬하고 손끝이 차가워지니까 자꾸 그 매운 향이 떠오르더라고요. 몸이 뭔가를 원하고 있었던 거겠죠. 주방에 있던 생강을 꺼내서 얇게 썰었어요. 냄비에 물을 붓고 생강 3조각, 꿀 한 숟갈 넣었죠. 보글보글 끓이니까 향이 퍼졌어요. 그 냄새만으로도 몸이 좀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컵에 따라 한 모금 마셨는데 처음엔 혀끝이 얼얼했어요. 근데 잠시 후 목 아래로 뜨겁게 내려가면서 속이 풀리더군요. 몸속 냉기가 빠져나가는 느낌, 그게 참 신기했어요. 며칠 동안 그렇게 아침마다 생강차를 마셨어요. 그랬더니 소화가 편해지고 손끝에 차가움이 줄었죠. 밤에 자다가 덮었던 이불을 걷어도 덜 춥더라고요. 사람 몸이 이렇게 솔직하구나 싶었어요. 따뜻하게만 해줘도 금세 반응을 하죠. 이덕봉 어르신도 같은 얘기를 하셨어요. 예전엔 밥만 먹으면 체했는데 요즘은 소화가 잘 돼. 그 말 듣는데 웃음이 나왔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생강이 속을 덮여주니까 먹은 게 막히지 않고 잘 도는 거죠. 어르신은 요즘 등산도 다시 다니신대요. 추운 날에도 손이 시리지 않으니 살 것 같아. 그 한마디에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사람들이 생강을 매운 음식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몸을 살살 데워주는 부드러운 약이에요. 한의학에서는 온중산한이라고 하죠. 몸 안에 찬 기운을 흩어주고 순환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 초기에 생강차 한 잔이면 몸살이 크게 번지지 않는 거죠. 저는 그걸 여러 번 느꼈어요. 한 번은 비를 맞고 돌아온 날 온몸이 오싹했죠. 몸살이 올 것 같아서 생강차를 진하게 끓였어요. 꿀을 한 스푼 넣고 천천히 마셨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어요. 몸이 스스로 데워지는 거예요. 그날 밤엔 몸살이 오지 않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니 개운했죠. 생강은 꼭 약처럼 먹지 않아도 돼요. 저는 생강을 잘게 다져서 밥 반찬에도 넣어요. 볶음에도 넣고 무침에도 살짝 섞으면 향이 좋아서 입맛이 살아나죠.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느긋해지는 거 아시죠? 작은 습관 하나가 하루를 다르게 만들어요. 부산의 김명자 할머니도 요즘은 생강을 꼭 챙기신대요. 배찜에도 넣고 물김치에도 살짝 넣어. 냄새도 안 나고 좋더라. 그 웃음소리에 활기가 느껴졌어요. 예전엔 밤마다 기침으로 고생하시던 분이었거든요. 이젠 목도 덜 붓고 잠도 잘 주무신다네요. 할머니 목소리가 밝으니까 저도 덩달아 힘이 났어요. 생강은 그렇게 사람을 따뜻하게 만들어줘요. 몸도 마음도요. 한 잔의 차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나를 돌보는 시간이라는 걸 저는 이제 알겠어요. 조금만 정성을 들이면 우리 몸은 그걸 금세 알아차리죠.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고마워, 이제 괜찮아. 저는 꿀을 그냥 달콤한 음식으로만 생각했어요. 차에 넣거나 토스트에 발라 먹는 정도였죠. 그런데 환절기엔 그 달콤함이 다르게 다가오더라고요. 목이 따갑고 숨 쉴 때마다 까슬까슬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물 한 모금 삼켜도 따가워서 괜히 짜증이 났죠. 그때 꿀 한 숟가락을 그냥 떠먹었어요. 입안 가득 퍼지는 그 묵직한 달콤함. 순간 목이 살짝 덮이는 느낌이었어요. 따가웠던 통증이 서서히 잦아들었죠. 이게 뭐지? 싶었어요. 그냥 단맛일 뿐이라 생각했는데 꿀이 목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신기하게도 기침이 덜 났어요. 평소 같으면 새벽에 두세 번은 깨는데 그날은 한 번도 안 깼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봤어요. 얼굴빛이 조금 밝아진 것 같았어요. 이거 괜찮은데? 혼잣말이 절로 나왔죠. 꿀은 단순한 당분이 아니에요. 몸을 보하고 건조함을 덜어주는 힘이 있죠. 한의학에서는 보중윤조라고 해요. 몸의 기운을 채워주고 마른 기관지에 윤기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꿀을 몸의 윤활유라고 부르고 싶어요. 김명자 할머니도 그랬어요. 밤마다 목이 말라서 물을 얼마나 마셨는지 몰라. 그랬던 분이 꿀을 먹기 시작한 뒤로 밤에 덜 깨고 아침에 기침이 줄었대요. 할머니가 그러셨어요. 이제 숨이 덜 막혀. 그냥 사는 게 편해. 그 말이 얼마나 따뜻하게 들리던지요. 그런데 한 번은 저도 방심했어요. 몸이 좋아졌다고 생각하고 며칠 꿀을 안 챙겼죠. 그날따라 날씨가 확 추워졌어요. 밤새 목이 건조해서 자꾸 기침이 나더라고요. 아침엔 목소리까지 잠겼죠. 아, 내가 또 잊었구나. 그제야 깨달았어요. 꾸준함이 약이구나. 몸은 정직하니까요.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바로 반응하죠. 그날 이후로 저는 꿀을 꼭 챙겨요.
미지근한 물 한 잔에 꿀 한 스푼, 그리고 생강즙 몇 방울. 그걸 마시고 나면 목이 편안해지고 몸이 전체적으로 풀려요. 기분도 이상하게 안정돼요. 꿀이 주는 건 단맛이 아니라 진정이라는 걸 느꼈죠. 용인의 이덕봉 어르신도 말하셨어요. 예전엔 피로가 쌓이면 입이 헐고 입술이 터졌는데 꿀을 꾸준히 먹으니까 그런 게 없어졌어. 어르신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이젠 하루가 덜 힘들어. 꿀 한 숟갈이 약보다 낫다니까. 그 웃음이 정말 건강해 보였어요. 가끔 사람들은 말해요. 그런 걸로 몸이 나아질까? 그럴 때 저는 미소를 지어요. 왜냐면 저는 이미 느꼈거든요. 자연이 주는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단순하고 그만큼 강하다는 걸요. 따뜻한 배, 매운 생강, 달콤한 꿀. 셋이 만나면 정말 신기한 조화를 이루죠. 배가 폐를 적셔주고 생강이 순환을 열어주고 꿀이 그 사이를 부드럽게 감싸줘요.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연의 처방이겠죠. 이제는 하루 중 가장 좋은 시간이 있어요. 따뜻한 차를 한 잔 끓여서 천천히 향을 맡는 그 순간이에요. 한 모금 마시고 나면 몸이 고요해지고 마음도 함께 따뜻해지죠. 이젠 확실히 알겠어요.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하다는 걸요. 어느 날 문득 생각했어요. 이 셋을 같이 쓰면 어떨까? 배, 생강, 꿀. 각자 따로 먹어도 좋았는데 셋이 만나면 더 든든할 것 같았죠. 부엌에서 배 하나를 꺼냈어요. 껍질을 벗기고 속을 조심스레 파냈죠. 그 안에 꿀 2큰술, 생강 한 조각을 넣었어요. 뚜껑처럼 배 꼭지를 덮고 냄비에 올려서 천천히 찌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흐르자 부엌 가득 달콤한 냄새가 퍼졌어요. 배의 부드러운 향, 생강의 알싸한 향, 그리고 꿀의 묵직한 단내가 뒤섞였죠. 그 냄새만으로도 몸이 편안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찜이 완성됐을 때 뜨거운 김이 피어오르며 얼굴을 감쌌어요. 숟가락으로 배살을 살짝 떠서 한 입 먹었죠. 뜨겁고 달큰했어요. 그 안에서 생강의 향이 살짝 도는 게 느껴졌어요. 한 입, 두 입 먹다 보니 몸이 데워졌어요. 목의 답답함이 풀리고 가슴이 시원하게 열리더군요. 그날 이후로 저는 이 배생강 꿀찜을 자주 해 먹었어요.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작은 그릇에 한 숟가락 떠서 천천히 삼켰죠. 그게 제 루틴이 됐어요. 약을 챙기는 대신 배찜을 챙기는 하루. 며칠이 지나자 몸이 달라졌어요. 아침마다 무겁던 몸이 가벼워지고 숨 쉴 때마다 느껴지던 목의 자극이 사라졌죠. 기침이 줄고 피로도 덜했어요.
이게 그냥 음식의 효과라고만 생각하긴 어려웠어요. 그건 마치 몸이 안심하는 느낌이었어요. 김명자 할머니에게도 이 레시피를 알려드렸어요. 배 속에 꿀 넣고 생강 한 조각, 그거 찌면 최고예요. 며칠 뒤 전화가 왔어요. 정말 신기해. 밤에 기침이 안 나? 꿀이 배 속에 스며서 그런가 봐. 그 목소리에 기쁨이 묻어 있었어요. 저도 웃음이 나왔죠. 이덕봉 어르신은 달리 하셨어요. 나는 배 대신 물에 끓였어. 생강 넣고 꿀 타서 마셨지. 그래도 효과는 같았대요. 속이 따뜻하고 손끝이 덜 시려. 이젠 이게 내 아침이야. 그 한마디에 제가 다 뿌듯했어요. 사람마다 방식은 달라도 결국 방향은 하나였어요. 몸을 덮이고 폐를 적시고 기운을 채워주는 거죠. 그게 환절기를 버티는 진짜 방법이었어요. 하루의 시작이 달라지면 그 하루가 달라져요. 그날의 기분, 그날의 에너지. 따뜻한 한 모금이 하루의 흐름을 바꿔놓죠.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나를 챙기는 시간이었어요. 어느 날은 생강을 좀 더 넣어봤어요. 조금 맵지만 몸이 더 빨리 따뜻해졌어요. 다음엔 꿀을 더 넣었죠. 그랬더니 맛이 부드럽고 깊었어요. 조금씩 바꿔보는 재미가 생겼어요. 몸이 반응하는 게 느껴지니까 요리 같기도 하고 치료 같기도 했죠. 이제는 냄비에 배찜을 올릴 때마다 하루가 안정되는 기분이에요. 김이 오를 때 그 소리를 듣는 것도 좋고 꿀이 스며드는 그 냄새도 좋아요. 몸이 회복된다는 건 결국 이렇게 느긋한 시간을 회복하는 게 아닐까요? 며칠이 지나고 몸이 달라졌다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 아침에 눈을 뜰 때 목이 덜 따갑고 숨이 편했죠. 기침 소리 대신 조용한 아침이 찾아왔어요. 그 순간 괜히 웃음이 났어요. 아, 이제 괜찮구나. 그 작은 안도감이 그렇게 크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하루의 시작이 다르니까 하루 전체가 달라졌어요. 예전엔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을 찾았는데 이젠 생강향이 먼저 생각나요. 배찜을 데우고 꿀 한 스푼 넣고 그 향을 맡는 것만으로 마음이 차분해지죠. 그게 제 하루의 첫 약속이에요. 그날 김명자 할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 이젠 밤에도 푹 자. 목이 안 막혀. 기침이 없어졌어. 그 목소리가 너무 맑았어요. 예전엔 힘들게 숨을 몰아 쉬시던 분이었거든요. 지금은 손주랑 산책도 다니신대요. 애들이 놀라더라. 할머니 숨이 안 찬다고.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박수를 쳤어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생각이 들었죠. 며칠 뒤엔 이덕봉 어르신이 찾아오셨어요. 나 요즘은 밥맛이 너무 좋아. 아침마다 생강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그분 얼굴빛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피부가 환하고 눈빛이 밝았죠. 이제는 몸이 먼저 알아. 생강 안 마시면 허전해. 그 말에 웃음이 터졌어요. 정말 그게 건강의 신호 아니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기침이 사라지니 잠이 깊어졌고 아침마다 피곤하지 않았어요. 몸이 가벼워지니까 마음이 밝아졌어요. 예전엔 아프지 않기 위해 버티던 하루였다면 이젠 즐겁게 움직이는 하루가 됐죠. 집안 공기도 달라졌어요. 끓는 냄비에서 퍼지는 배와 생강의 향이 집안을 따뜻하게 채웠죠. 그 향을 맡으면 가족들도 말해요. 이 냄새 나면 마음이 편해져. 그 말이 괜히 뿌듯했어요. 건강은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걸 느꼈죠. 내가 나아지면 주변도 변하더라고요. 요즘은 몸이 조금 피곤하다 싶으면 저도 모르게 냄비를 꺼내요. 생강 썰고 꿀 넣고 배 한 조각. 그 소리와 냄새가 제게는 약이에요. 어떤 날은 끓이는 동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나를 회복시키는 시간이다. 어느 날 김명자 할머니가 그러셨어요. 이젠 병원보다 부엌이 더 믿음직해. 그 말이 참 와닿았어요. 몸이 낫는다는 건 누군가가 대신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돌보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 이덕봉 어르신은 요즘 친구들한테 생강차를 직접 끓여 나눠주신대요. 이거 마셔봐. 진짜 좋아. 그 말투가 얼마나 자신감 넘치던지요. 그분의 손에는 생강향이 배어 있었어요. 삶의 냄새, 회복의 냄새였죠. 저는 그 두 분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져요. 환절기만 되면 힘들어 하시던 분들이 이젠 스스로 몸을 돌보며 웃고 계시죠. 그 모습이 제겐 가장 큰 보람이에요. 몸이 좋아진다는 건 그저 병이 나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스스로의 리듬을 되찾는 거죠. 먹고 쉬고 웃는 그 작은 순간들이 우리 몸을 새롭게 만들어요. 그걸 저는 이제 매일 느끼며 살아요. 요즘 아침에는 창문을 열어도 춥지 않아요. 찬 공기가 들어와도 몸이 먼저 웃어요. 이젠 그 공기 속에서 계절의 냄새가 느껴져요. 한때는 두려웠던 바람이 이젠 반가운 인사처럼 다가오죠. 저는 이제 알겠어요. 몸은 늘 제 목소리를 듣고 있었어요. 피곤하다는 신호도 따갑다는 반응도 모두가 나 좀 돌봐달라는 말이었죠. 그걸 알아차리기까지 오래 걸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들을 수 있어요. 배의 달콤한 향, 생강의 따뜻한 기운, 꿀의 부드러운 단맛.
그 세 가지가 제 몸을 바꿔놓았어요. 약보다 강하고 의사보다 따뜻한 처방이었죠. 자연이 내어준 그대로의 선물, 그게 제 하루를 지탱해주고 있어요. 가끔 김명자 할머니에게서 전화가 와요. 오늘도 배찜 해 먹었어. 덕분에 잘 지내. 그 목소리만 들어도 웃음이 나요. 할머니의 삶이 달라졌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덕봉 어르신도 여전해요. 요즘 친구들이 다 나한테 물어. 그 차 뭐냐고. 그 자신감이 참 보기 좋아요. 두 분의 이야기가 제 마음속엔 늘 따뜻한 불씨처럼 남아 있어요. 저도 예전엔 늘 바빴어요. 먹는 것도 쉬는 것도 대충 넘겼죠. 그런데 이제는 알아요. 몸을 챙기는 게 시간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는 걸요. 그게 바로 사는 힘이라는 걸요. 하루를 시작할 땐 작은 냄비에 배와 생강, 꿀을 올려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향이 피어오르죠. 그 향이 집안을 돌고 마음을 덮어요. 그때마다 느껴요. 오늘도 잘 버틸 수 있겠다. 저는 여러분께 말하고 싶어요. 몸이 지쳤다고 느껴질 때 조금만 멈춰서 따뜻한 한 잔을 만들어 보세요. 그 안에 담긴 향, 그 온기가 당신의 하루를 다르게 만들어 줄 거예요. 배는 폐를 적시고 생강은 속을 데우고 꿀은 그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줘요. 세 가지가 만나면 몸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풀리죠. 그게 자연의 조화예요. 억지로 치료하지 않아도 몸은 스스로 회복의 길을 찾아요. 저는 이제 믿어요. 큰 병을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은 불편을 먼저 돌보는 게 더 소중하다는 걸요. 그게 건강의 시작이고 삶을 오래 따뜻하게 지켜주는 방법이에요. 오늘도 냄비에서 김이 피어올라요. 그 소리가 제게 속삭이는 것 같아요. 괜찮아. 이제 편안하잖아. 그 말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웃어요. 그리고 천천히 한 모금 마셔요. 따뜻함이 목을 타고 내려가면서 마음까지 차분해지죠. 배, 생강, 꿀. 이 세 가지로 저는 제 몸을 되찾았어요. 그리고 제 마음도요. 그게 바로 제가 오늘 전하고 싶은 이야기예요.